안녕하세요, 디케이주입니다. 오늘은 태극권 발경 원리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어, 저는 태극권을 배운 적이 없으니까 태극권 식으로는 설명 못하겠죠? 그래서 복싱적으로, 복싱적으로도 충분히 설명 가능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영상 링크를 달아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마 자세에서 앞굽이 자세로 변경되는데 이 상태에서 펀치를 칠 때 체중이 위로 뜨는데 어떻게 발경적으로 펀치가 나가냐, 그거를 질문 주셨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체중이 위로 뜨지 않아요. 이거 체중이 위로 뜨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뒷부분에 설명하겠고, 일단 영상에 나온 대로 태극권식으로 발경 한번 해보면은 뭐 이렇게 하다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제가 지금 발경 펀치를 하면서 체중이 위로 뜨나요? 몸이 위로 떴나요? 아니죠. 이거 보시면은 기마 자세에서 체중을 밑으로 푹 깔은 다음에 다리를 돌려가지고 손이 내는 방향에 다리를 돌려가지고 펀치 치는 거죠. 이거 보시면은 복싱적인 스트레이트 펀치하고 똑같아요. 제가 biniJUN 복싱 영상에서 뒷발을 돌리는 펀치 설명할 때 뭐라고 했죠? 땅에 발을 박으면서 밀면서 돌린다고 했죠. 그러면 땅에 발을 박으면서 밀잖아요. 그러면은 힘이 밑으로 가잖아요. 하지만 밑에 땅이 있죠? 못 뚫고 밑으로 못 내려가잖아요. 그 반발력으로 위로 가는 힘이 생기죠. 우리가 달릴 때 이렇게 달리잖아요. 이렇게 달려, <laughs> 이상하게 달려졌는데 이렇게 달려가잖아요. 그러면 다리를 밑으로 박는 힘, 그리고 그 박는 힘이 반발력이 돼가지고 몸을 밀어주겠죠. 그게 복싱적으로 변경되면은 똑같아요. 밑으로 가는 힘, 위로 가는 힘, 그리고 펀치 회전이 돌아가면서 전진 앞으로 가는 힘. 지금 이게 태극권 발경식으로도 하면서 이거 주축이 되는 발 돌려주면서 박을 준비하죠. 박아주면서 박는데 위로 가는 힘도 생기죠. 그러면 그거 이용해서 허리가, 허리랑 팔이랑 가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 지금 이 동작은 태권도 정권 찌르기랑 똑같아요. 제가 뭐 태권도는 잘 모르고 그냥 초등학교 다닐 때 일 년 정도 품띠밖에 못 알았는데, 어쨌든 태권도 잘 모르지만 좀 가져올게요. 보시면은 정권 찌르기 할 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앞손 내민 거 땡겨면서 뒷손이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이렇게 하면서 상체 힘으로 치지만, 이 정권 찌르기를 좀 더 파워있게 발경식으로 치면은 다리 그대로 쳐주는 거예요. 다리를 그대로 돌려주면서 박차면서 밀고 있죠. 쳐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태권도 정권 찌르기도 다리가 이렇게 티가 안 날 뿐이지 실질적으로 다리가 탁, 탁, 탁 움직여주는 거죠. 제가 제자리에서 치는 펀치 이거, 이것도 친다고 했죠. 이거 보시면은 제자리에서 다리가 탁, 탁, 탁 하는 거예요. 티가 안 나지만은 그대로 발경 원리가 다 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몸이 뜨면서 나가는 발경 펀치, 뭐 복싱적으로 치면은 콩콩이 하다가 콩콩이가 뜬 상태에서 치는 펀치, 이게 어떤 건지 질문을 주신 게 도대체 뭔지 찾아봤는데 어, 뒤에 있더라고요. 좀 비슷한 게 있는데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먼저 보실 거는 위로 몸이 뜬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치는 이런 발경 펀치예요. 이거는 뭐 똑같아요. 어차피 땅에 다리가 붙어있고 위쪽으로 뜬 체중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돌려주면서 내는 펀치이기 때문에 이거는 발경 그대로 적용돼요. 지금 이거랑 똑같은 게 복싱 잽잽 원투예요. 보시면은 잽, 잽, 원투. 위로 몸이 뜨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땅을 박으면서 돌리면서 펀치 그대로 내죠. 똑같죠? 이 펀치는 잽잽 원투에서 이 펀치랑 똑같죠? 그러면 몸이 뜨게 되면서 치게 되는 발경 펀치는 어떤 펀치냐? 이거는 어, 태극권에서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발경 자체를 놓고 보면은 안 좋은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세 가지 힘, 밑으로 박는 힘, 위로 뜨는 힘, 전진하는 힘. 그 중에서 위로, 반발력 때문에 위로 뜨는 힘을 못 버티기 때문에 위로 몸이 뜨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기마 자세로 들어오면서 체중을 낮게 깔아줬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뭐 참장할 때 몸 움직이지 말라면서요. 그러면은 이 움직임 그대로 밑으로 깔아주면서 그대로 가셔야죠. 그대로 안 가고 몸이 떠버리면은 잘못된 거죠. 못 버티고 뜬 거죠. 지금 보시면은 체중이 위로 뜨는 거를 못 막고 몸이 위로 뜨는 펀치는 주먹 끝이 죽습니다. 주먹이 파괴력이 반감이 돼버려요. 그래서 지금 발경할 때 몸이 위로 뜨는 거는 태극권 쪽에서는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은 발경 자체를 놓고 보면은 힘의 균형이 깨졌기 때문에 몸이 위로 뜨는 거예요. 끝내기 전에 펀치 하나를 더 비교하면서 설명 마지막으로 드려볼게요. 점프 칠 때 어? 발경이랑 다르지 않아요? 어? 몸이 뜨면서 체중 위로 떠버리는데 잘못된 거 아닌가요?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점프훅은 체중 자체를 던져주면서 치는 펀치고, 지금 발경 펀치는 제자리에서 펀치를 연결, 연결, 연결해가지고 옮겨주면서 체중을 옮겨주면서 제자리에서 옮겨주면서 치는 펀치예요. 다른 펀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태극권 동작에서 나온 발경 방식에 대해서 한번 복싱적으로 아니면 뭐 태권, 태권도도 좀 갖고 왔죠. <laughs> 해가지고 한번 설명드려봤고요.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체육관 가서 운동합시다.